좋지. 비료만 많이 하면 측정해가지고 고추 그 비료 저 그 오십 평에 요소 한 포, 단 한 번에 한 포 이어가지고 고추 잘 여는데 뭐. 근데 오십 평에 한 포가 많은 게 아니에요.
아,
마늘에 오십 평에 두 포 쓰라니까. 마늘에 그 이백 평에 여덟 포 쓰거든요. 근데 한 개씩 넣으면 계산이 되게 안 많은 걸 보이잖아요. 근데 알고 보면 오십 평에 두 포라. 오십 평이 왜 두 포가 되냐면 이게 토양 이식값에 안 죽을 만큼 는다는 거죠. 자, 보세요. 백 평에 백 평에 한 포가 비료가 영 점 팔의 이씨가 나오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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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 고추에. 자, 영 점 팔을 두 개 하면 일 점 육밖에 안 되죠.
시, 예, 예, 예,
일 점 육. 그죠?
예,
그럼 오십 평에 한 개를 하면 일 점 육이 되겠죠.
예,
근데 여기 다 녹으면 일 점 육이잖아요.
예,
근데 안 녹는 단 한 번에 이제 뒤 나오니까 괜찮다는 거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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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죠? 근데 일반 복합 비료를 어, 여도 그래 그 죽진 않아요, 이게. 안 죽어요.
음, 예, 예,
그 다 다 그 산재돼 있고 괜찮으니까 어, 에, 백 평에는 일 점 육인데 거의 그 우리 그 지난해 그 마늘 심을 때 이 씨를 측정하면 그래 많이 안 올라가거든 이게.
예, 예,
이제 이백 평에 열 퍼센트였단 말이에요.
예, 예,
근데 이 씨가 많이 그래 안 올라가요.
음,
일 점 칠팔밖에 안 올라가요.
음,
그럼 고추도 그래 이어야 된다면 그러면 어 백 평당 어 다섯 포를 이어야 된다는 거죠.
예, 예,
근데 백 평당 다섯 개를 어떻게 이었냐 이거죠.
예,
자, 뭐 수울캐 백 평에 어, 아, 백 평에 이제 어, 요소 두 포 고추에, 그 다음에 단 한 번에 두 포, 네 포만 이어도 이게 안정적 된다는 거예요.
예, 예,
그러면 총 백 평에 네 포밖에 안 들어갔죠.
예, 예, 예.
그죠?
삼백 평 열두 포 들어가는 거잖아요. 하, 그러니까 저희 동네에서는 한마디로 삼백 평으로 보거든요.
예, 뭐 백 평당 나누세요. 백 평당 네 포만 이으면 되겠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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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죠?
백 평당 네 포는 여야 된다는 얘기네요.
예, 요소 두 개, 단 한 번에 두 개.
음,
요걸 갖다가 밑비를 넣고, 그 다음에 이제 한 유월 중순 넘게 되면 이제 고추 주렁주렁 달려 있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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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때부터 그냥, 예,
그때는 흙골에다가 백 평에다가 요소 한 개, 단 한 번에 한 개.
예.
뛰가다가 미, 딱 브레이크 잘못하면 미끄러 자빠질 만큼 예. 그래야만 요 들어가는 양이 맞다.
아,
그럼 저거는요. 점적을 하게 되면,
엄청나다 양이 그냥.
점적을 하게 되면 점적으로 그냥 밀어 넣으면 될 거 아니에요.
올해 미끄러 자빠지겠더라고.
점적으로는 측정을 해야 되겠죠. 불편하겠죠. 측정하기 싫으면 놀거리도 흩어놓고 점적으로 물 맞으면 돼.
예.
비 오면 들어가니까.
음, 음,
지금 일반 그거는 삼백 평에 한 필요가 없고
근데 그 저 고추 농사 되게 잘 지으려면
예,
맞나요?
고추밭에 비료 지놓고 뛰어가다가 한번 미끄러지 자빠져 봐야 돼.
예.
뛰어가다가 미끄러지가 자빠져 봐야 비료가
그래야지 이만한 게 다 되는
아, 맞네.
<laughs> 그게 이제 에, 고추에 비료를 쓰냐니까 이게 다리성이거든요.
예.
많이 먹어요.
아.
그래서 에, 유튜브 영상에 보면 고추 되게 달려있거든요.
음,
황금알농법 왜 되게 많이 달려있느냐? 비료 많이 먹고 엽면시비에서 잎을 살을 째서 그렇다. 그래. 그럼 순머지가 없이 계속 달리면 키가 더 작아져요. 그리고 설탕을 쓰면 마디가 짧아지고. 그래 이런 어, 기법과 방법을 몰란 거예요. 그럼 우리가 이때까지 한 게 막 옛날 하던 대로 전에도 하고 어디도 하는 그 이제 측정치가 없다는 기준값이에요. 그 하우스 딸기에다가 비료를 갖다가 되게 했고 되게 많이 따게 해줬거든요. 어떻게 했느냐? 아, 엽면 시비 하면 잎이 두꺼워서 비료 잘 먹어요. 아까 또 엽면 시비에 나오죠. 잎이 엽면 시비에서 살을 찌우면 물에 의해서 이동하는 거예요. 이슬이나 비에 쿨러라. 이동하면 뿌리가 일어나겠죠. 뿌리 할 때 비료를 가올 수 있는 양이 있어야 돼요. 그지? 그럼 이 이동량에 의한 양인데, 그 이, 이 비료가 갔다 오면 어떻게 되느냐? 이 고추가 중간에 달려 있거든요. 고추 가지에 뿌리가 있다면 이 고추가 이렇게 달려있고, 이, 가령 얘들이 달려있으면 얘들이 뿌리에서 가는 비료량을, 영양소를, 소화한 양을 가다가 이 고추 꼭지가 굵고 여기로 다 가져가 버려요. 그럼 잎이 먹을 게 없어. 그 잎이 최대한 먹을 수 있는 양으로 안 죽을 수 있는 양이 이씨가 얼마냐는 거예요. 이 점 사면 좋아요. 이 점 사 이씨. 이씨량. 그 이, 이씨를 이 정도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비료를 주라는 거예요. 근데 요게, 요래, 이씨가 요래 되면 한 가지 단점이 있어. 이래 비료 많이 주서 그 물을 못 주면 타 죽어버려요.
음.
표면 이씨가 올라가요. 비닐 밑에. 날씨가 건조되니까 비가 안 오면 비닐 밑에 표면 이씨가 비료량이 올라가 버린다는 거예요. 그럼 타 죽어요.
그럼 뭐야 돼?
예? 잎에도 맹물 뿌려요.
음,
물을 통 못 주는 데는 이렇게 비료 많이 주면 안 된다는 거예요.
음,
환경이. 그리고 토심도 좀 있어야 되겠죠. 너무 토심이 요 얇은 데 그렇게 하면 되겠죠. 뭐 갱이가 쫓아가 심대 일 비료 찌면 타 죽어버려요.
음.
요 표면에다 비료를 너무 많이 하면 타 죽어버리죠. 그런 부분이 있고.
물, 물, 여, 엽면 시비로 물을 줄 때는 시간대는 언제쯤 하는 게 제일 좋습니까?
아, 그건 관계없고요.
관계없고요.
예.
음,
그리고 이 잎이 여름에, 여름에 고온,
예,
고온 탈수가 될 때, 어, 잎에다가 맹물을 뿌려야 되겠죠.
예, 예.
잎의 맹물 함수량을 늘려줘야만 일을 한다는 거죠. 회전일에서. 예. 그리고 어, 초기에 정식했을 때 조루 관조해가 심고 에, 잎에 맹물 뿌리고 그걸 잘해야 되겠죠. 하여튼 어, 고, 고추 이것도 노지 고추는 쉬워요. 하우스 고추가 복잡해서 그렇지. 놀거리다 비료 뿌리면 되니까.
그, 저 추비 주는 거는 칠월경에 추비 주는 거는,
근데 추비 요거 추, 관수로 추비를 백 평당 주려면 십, 십 킬로그램까지는 괜찮아요.
예.
아, 어떻게 나오네.
백 평 십 킬로그램.
그래, 그래. 대봉 묘목 있어요? 대봉.
백 평 십 킬로그램. 백 평에 십 킬로그램를 갖다가 비료 주라 하면 관수로 십 킬로그램 주면 영 점 팔 이씩 올라가 버려요.
아니, 나중에 있어요.
노기가 주는 건 또 이시가 많이 올라가요.
그리고 저 헛고래 주는 거는 백 평에 몇, 어, 추비 주는 거는,
어떤 거, 그게 얼마 주고?
헛거리 주는 거는 두 포.
예.
예, 어떤 시간 주고?
단 한 번, 단, 단 한 번 한, 한 포에 요소 한 포씩 섞어서, 예, 예,
예. 그 유월 달에는, 유월 중순에는, 예, 단 한 번에 한 개, 요소 한 개.
지금 집을 들어간가?
그 다음에 칠월 중순에는, 어, 어, 성장 N,
딸이 어렵게 나간게. 조금 어렵게
예,
성장 N, 엔케이. 요거 한 개.
예, 예, 예.
그 다음에 팔월 중순에도 또 요거를 한 개.
여보세요? 예, 예.
음.
이렇게.
예.
그렇게 하면 고추 너무 많이 나와서 따라 못 딸 건데.
예, 예.
백 평 기준이다, 다, 그죠?
아, 그 마이너스 그거, 그냥 중단 시도
그러면 백 평 기준에 고추 비료를 갖다가 얼마를 하냐면
예, 예. 예, 지금 우리가 여유가 있습니다.
백 평에 네 개, 그죠?
예, 예,
네 개, 여섯 개, 일곱, 여덟 포. 백 평에 여덟 포 정도는 하네.
예.
농사 지으면.
예, 예, 예.
백 평에 고추 농사 다 지을 때 그냥 여덟 포 정도 농사 들어가, 들어가요.
아, 어, 그러니까.
왜냐면 고추가 뒤에 따. 그 저, 저 충청도에 아주머니 한 분이 한 칠백 평 농사 지으면서 전화가 오셔가지고 측정기 달래. 측정기 사고 비료 뿌려 이렇게 놀거리에 뒤 뿌려가지고 고추가 뒤 따 보니 그 동네 고추 박사가 배워로.
대봉하고 나는 뭐 심어놓고 대봉.
<laughs> 그 동네 고추 농사 제일 잘 된 사람 그걸 배워로. <laughs> 우리 연면식하고 연면식하고 헛골에다 고추를 비료를 갖다가 요렇게 헛짓거든. 고추가 되게 달리거든 막. 엄청 달리거든. 그래 해줬다고.
못 봤습니다.
스프링클러를 노지에도 뽑을 수 있게끔 다 하면은 편하겠다, 그죠? 고추.
하늘에서 맹물 시비는 그래 중요해요.
이게 이동량이거든. 형상성이 직접적으로 유발시키는 게 뿌리의 함수량도 중요하지만 잎의 함수량이 더 또 많이 중요해요. 왜 뿌리는 가올 수 있지만 잎에 탈수돼 못, 못 하거든요.
생각이
잎 지상부에서는 고추도 먹어야 되지, 나머지 몸통도 먹어야 돼, 이파리도 먹어야 돼. 그 탈수되면 다 탈수되잖아요. 그럼 이게 탈수되면서 내려오면 얼마나 내려오겠냐? 못 내려오죠. 그럼 피부에 물을 적시주고 잎에다 물을 적시주면 내려온다는 거죠. 그 뿌리가 먹어야 회전율이 높아지죠.
거기 진짜 진짜 일팔 진짜
그 이동량이 양이거든요. 근데 영주 동네에서는 고추 기술 안 가르쳐줘요, 누가? 가르쳐주는 사람 없어요?
제가 그 또 기술센터에 교육을 가봤거든요.
예.
교육을 올라 이제 딱 가봤는데 저는 뭐 고추 같은 거는 안 했습니다. 고추에 또 이제 선생님이 하도 이제 이 고추에 그거를 이제 동- 유튜브를 많이 보다 보니까 하고 싶은 생각이 있어서 가보니까 그 한 뭐 한 삼사백 명 모였는데 작년에 고추 수확 한 삼백 평 기준으로 해가지고 육백 근 이상 했는 사람 손
예.
이게 뭔 소리인데?
들어보세요.
아, 나는 너 카메라 까왔네, 나는.
그러니까 세 명 정도가 손을 들더라고요. 그래갖고 제가 자불했어요. 그냥
난 그래 얘기하지.
그 평당 어 그러면 육백 건 달라고 한 평에 몇 건 딴 거예요?
오늘의 주인공은 이 아니다.
한
한 평에 두 근요.
아,
두 건냐? 우리 남, 남쪽 지방에는 한 평에 여섯 건 따라 그러거든요.
아니 그러니까요.
평당.
제가 선생님 그 유튜브를 봤을 때 기본 세네 근은 나온다는데 거기서 두 근을 땄는 사람이 몇 명이 없는데 거기서 뭐 기술 보급이 얼마나 내가 잘 돼가지고 거기서 배워갖고 내가 뭐 하겠나 싶어서 자불했다니까요.
예. 거기, 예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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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어, 그 숨머지가 온다 소리거든요. 안 연다 소리거든요.
예, 계속 계속 달래서 안, 안, 이 달아가지고 계속 올라가지를 않는다는 얘기죠.
중간에. 그렇죠. 그 이제 이시, 이시량이 기본값 낮아서 그런 거예요.
예, 적정. 음,
예. 근데 이제 놀꼬에 미끄리 자빠질 만큼 비료도 줘야 되고, 모여야 되거든요.
어.
안 모으면 일 안 해요. 사과밭에도 측정지 딱 재보고 없으면 사과 푸대띠 갖다 주워 들어야 돼요. 그거 둬야 되는데 이시 잘 안 올라가요. 정말 안 올라갑니다. 이거 비료 올리라 해도 비료 많이 올라가는 거예요. 조금밖에 안 올라가요. 비료 줬다고 다음에 가서 또 측정이면 없어요. 그럼 또 줘야 돼요. 그 측정 기준값만 맞추면 나무 성목 뭐 요딴만 해도 괜찮아요. 삼십 년 된 것도 금방 바꾸니까. 그 사과 저쪽에 그 상주의 사과 삼십 년 된 나무 요만한 거 사과 깎아놓으면 색깔이 안 가요. 그분이 칠월달에 찾아왔거든. 그 일반 우리 사과 깎아놓으면 색깔이 약간 빨개지죠. 근데 황금알농법에 사과는 오늘 깎아놓으면 색깔이 약간 조금 갈랑말랑 하다가 그 다음부터 거의 더 뽀얘져 버려요. 마르니까.
이집만 가지고.
<laughs> 일반적으로 사과, 뭐 사과는 원래 뭐 아, 색깔이 그렇다 하는 거 있잖아요.
그렇게 말하면
그거 다 가짜예요. 물 거라 무슨 그래. 그 세포 자체가 그 한 알갱이 있잖아요. 사, 사과 안에 하나 하나 그 잎단이 그 농사 잘 지은 그 사과 그 세포가 알갱이 딱딱딱 떨어진 것처럼 보이죠. 딱 쪼개면 그죠? 설탕 알처럼 요렇게 요렇게 그죠?
음, 음, 음.
나눠지죠. 근데 그 잎단이 안 된 거예요. 영양 함량 부족으로. 그 영양 부족이에요. 우리 사과가 에, 사과 요래 그 요래가 팍 쪼개면 잎단이 뽀얗게 보이는 거 있죠.
아니, 그런 거 뭐야?
음.
근데 이게 그 뽀얗게 안 보이는 것도 있죠. 그 잎단 구조 자체가 영양 부족으로 잘못된 거예요.
그 여기 당장 그 좀 빼가면 다 쳤는지
이제 이해됩니까?
그걸 알아봐.
네.
그 구조 때문에 그 하나 하나 잎단 속에 문제가 일어났기 때문에 그건 영양 함량 차이라는 거예요.
그거를 따지면 이 년 만에
그래서 다 깎아나면 그 깨진 거 있죠. 그것들이 산화가 되는 거예요.
음. 그렇죠. 산화가 공기 중에 산화가 늘 좋죠.
그렇죠.
기다리는
그, 그 산화 때문에 일어난 거거든. 근데 황금알농법은 그런 게 없어요. 괜찮아요.
그 지난번에 그 일본에 그 내가 한번 그 뭔 방송을 통해서 한번 봤는데 그 한번 세계적으로 유명하잖아요. 그 사과가 이 인위적으로 막 그 화학 비료나 농약을 해서 그 친환경 농업도 아닌데 보니까 그렇더라고.
이거하고 대구나하고 대나무하고 그다음에 그
그냥 이 가지를 따서 한 달만 있으면 이게 썩어서 완전히 물이 돼가 없어져 버려. 형태가.
보여드려요. 지금 칠월달에 따드는 거잖아요.
아니 그러니까. 근데 그, 그, 그쪽에 또 보니까 형, 형태가 그대로 있어.
자, 이거 보세요. 마늘 뜯어먹다가 유월달에 나눠도 아직까지 살아있죠.
마늘은 원래 그런데 뭐.
안 그래요?
마늘 일 년 가요. 우리 뭐 달아놓고 하면 일 년 가는데 뭐.
안 그렇다니까. 그게 자체가 우리 황금알농법 돌마늘 하고 하는 게 그게요.
방향
이 사과를 두면 괜찮아요. 칠월 이십오일에 딴 사과 이게.
그 같은 거 농협에
그 지금 다른 저거 같으면 아마 놓고 없지.
아, 농, 농약 있는데
우리 황금알농법은 달라요. 이게 그냥 두,
근데 그 실내, 실내에 뒀으니까 그렇지. 실내에도 어떨 때는 실내에도 오래 가는 게 있더라고.
뭐, 그, 주시면
고- 공기 그런 게 맞으니까.
아, 이게 안에 영양 때문에 안 상해요. 영양이 없으면 안에서 골만 나오거든요. 세포가 죽어 나오는데 견, 견딘다는 거죠.
농업이 그냥
이제 이해됩니까?
예, 예.
그리고 제가 가지를 잘라놨을 때 안 말라 죽는다 그랬죠? 사과가 고냈으면 고냈지. 그런 게 달라요. 우리 황금알 농부 한 회원들이 다 다르다.
그럼 저 말통이 이게 만약에 기계로.